일 번부터 구 번까지는 어, 법학 일반에 관한 문제입니다. 법학 일반에 관한 문제. <clears throat> 자, 먼저 법학 일반에서 가장 기본적인 게 이제 일 번 보세요. 법과 도덕의 차이점에 관한 설명이죠. 어, 이것도 옳지 않은 거. <clears throat> 자, 일 번 봐요. 법은 강제성이 있지만 도덕은 강제성이 없다. 그렇습니다. 그치? 음, 국가 권력에 의해서 강제적 어, 제재를 내용을 하는 것이 법이고, 도덕은 인간의 양심의 바탕을 두고 생겨난 규범이기 때문에 누구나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아니할 의사결정을 할 의무만 있어요. 권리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도덕을 위반했다 해서 국가가 개입해서 도덕 위반했으니까 어, 너한테는 뭐 어떤 형벌을 구한다, 어떤 손해배상을 구한다, 이렇게 국가가 강제력을 행사할 수 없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번 <clears throat> 법은 타율성을 <clears throat> 갖지만 도덕은 자율성을 갖는다. 맞습니다. 어, 도덕은 음, 자기 스스로의 결단에 의해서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는 의사결정을 하는 겁니다. 근데 법은 규율 내용을 이미 정해져 있어요. 권리와 의무를 내용으로 하는 것이고, 그걸 정해놓고, 어, 이걸 갖다가 이제, 물론 국가 권력에 의해서 국가기관이 법을 정해놓고, 뭐 국민의 의사를 반영해서 정해놓고, 그 수단은 의회 의결이지 않습니까? 국민들로 하여금 지키게 하는 것이지요. <clears throat> 음, 그래서 타율성을 갖고, <clears throat> 삼 번 법은 내면성, 도덕은 외면 바뀌었죠. 그치? 어, 법은 인간의 외부적인 행위와 결과를 규율해요. 그래서 외면성을 갖는다. 예, 도덕은 인간의 내부 의사를 규율하는 거라서 내면성을 갖는다. 이런 겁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음, 그래서 어, 바뀌었죠. 답은 삼 번입니다. 그 다음에 법은 권리와 의무를 내용으로 하기 때문에 양면성을 갖고, 도덕은 <clears throat> 방금 얘기했듯이 의무만 있지 권리가, 권리가 없어요. 그래서 일면성을 갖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됐고, 네, 문제 이 번 갑니다. 법의 효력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clears throat> 일. 법률의 시행기간은 <clears throat> 시행일로부터 폐지일까지다. 맞습니다. 거, 거의 모든, 모든 법은 일단은 가장 기본적으로 법의 효력에서는 가장 기본적으로, 물론 시간적 효력이죠. 당연히 시행일로부터, 그 법이 시행된 시행일로부터 폐지일까지, 시행일로부터 폐지일까지 효력을 갖는데, 자, 이제 요거에 대해서도 이제, 어? 음, 시행일에 대해서도 나오죠. 음. 시행일은, 음, 공포한 날로부터 원칙적으로, 어, 원칙적으로, 음, 공포한 날로부터 이십 일 경과 후, 어, 이십 일 경과 후에 이제 시행일이 되는 거, 효력 발생하는 거예요. 다만 예외적으로, 음, 그 법의 효력 발생일에 관한, 효력 발생일이 시행일이죠.
그 어떤 법을 만들면서 그 법의 효력 발생일에 관한 특별 규정을 두고 있으면, 즉 무슨 얘기냐면은 이 법은 예를 들어서 뭐 이천십육 년 칠월 일일부터 시행된다, 뭐 효력을 발생한다, 이런 규정을 따로 둬요. 그러면, 그러면 이거와 관계없이 이제 그 날짜가 됐을 때 이제 효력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 기간이 뭐, 어? 어, 한 달이 될지 육 개월이 될지 상관없습니다. 음. <clears throat> 자, 일 번 맞고, 이 번 법률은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공포일로부터 뭐 있잖아요. 이십 일 경과 후에, 이게 틀렸네요. 삼십 일이 아니라 이십 일 후에 효력을 발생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주의할 게 있어요. 뭐냐 하면은 아무 말 없으면은, 아무 말 없으면 공포한 날로부터 이십 일 경과 후에 효력 발생하는 거지만은 그 법의 내용이 국민의 권리와 의무를 직접적으로 규율하는 것이면, 음, 음, 직접적으로 규율하는 것이면은 이런 법은 규율하는, 아, 이런 법은, 법은, 어, 공포한 날로부터 삼십 일 경과 후에 효력을 발생하는 거예요. 이게 이론에도 앞에서 안 다뤘었습니다만은, 여기도 문제에 설명도 없습니다만은 이거까지 알아두셔야 돼요. 삼십 일 경과 후에 효력을 발생한다. 음, 이게 없을 때, 그냥 아무 말이 없을 때 법은 공포한 날로부터 이십 일 경과 후에 효력 발생한다는 것이고, 별도로 이게 어떤 법이 국민의 권리와 의무를 직접 규율하는 것이면 그것은 공포한 날로부터 삼십 일 경과 후에 효력을 갖는다는 것. 음. 물론 이 번 답 이 번이네요. 음. 삼 번 범죄 후 법률의 변경이 <clears throat> 피고인에게 유리한 경우에는, 유리한 경우에는 그 유리한 법을 소급 적용하는 겁니다. 음. 그 다음에 사. 외국에서 범죄를 저지른 한국인에게 우리나라 형법이 적용되는 것은 속인주의에 따른 것이다. 맞지요? 속인주의의 예입니다. 법의, 음, 법의 사람에 관한 효력은 원칙이 속지주의고, 어, 그 다음에 속인주의를 보충합니다. 어, 속지주의라는 것은 한 나라의 통치권이 미치는 영토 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그 나라 법을 적용하는 거예요. 이게 원칙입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법의 사람에 관한 효력은 속지주의를 원칙으로 하고 속인주의를 보충한다. 예를 들어서 한국에 취업 온 외국인 근로자가 <clears throat> 또는 한국에 여행 온 외국인 여행객이 우리 국내에서 범죄를 저질렀어요. 그러면 그 외국인 근로자나 외국인 여행객에게 우리나라 형법을 적용해서 처벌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속지주의가 적용되는 예입니다. 물론 이 문제 사 번은 속인주의 예고, 음, 됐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답은 이 번이고 문제 삼 번 갑니다. 법의 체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일 번 강행법과 임의법은 에, 실정성 여부에 따른 구분이다. 이게 아니죠. 강행법과 임의법은 법의 내용에 따른 구분이에요. 법의 내용에 따라서 그 법의 내용이 <clears throat> 법이, 법이 한 개인이, 개인이 자신의 자유의사에 에, 반하여 그 법을 적용하는 걸 배제할 수 있다면 그게 임의법이고, 그런 거와 관계없이 개인의 의사와 관계없이 적용되는 법이 강행법입니다. 어. 에, 실정성 여부에 따른 법은, 실정성 여부는 자연법과 실정법이에요. 실정성 여부에 따른 법의 분류는 자연법과 실정법이다. 자연법이란 <clears throat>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영원히 보편 타당성이 있는 객관적 질서, 이거를 법으로 하는, 법으로 하라는 거야. 그게 법이라는 거야. 다시 한번, 시공을 초월한 영원히 보편 타당성 있는 객관적 질서를 법으로 보는 거예요. 그걸 자연법이라고 그래요. 영원히 보편타당한 객관적 질서, 이게 너무 추상적이고 어렵잖아요. 예를 들면 이제 이 시대별로 과거에는 신의 섭리, 자연의 섭리, 자연의 섭리, 신의 섭리, 인간의 합리적 이성, 이런 식으로 표현되어 왔어요. 오늘날은 정의, 형평 이런 것 등으로 표현되는 것이 바로 자연법이고, 실정법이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그 사회의 역사적 경험, 사회적 상황 등을 반영하여 어, 한 국가기관, 국가에서 국가기관에 의해 제정 공포되어 실제 시행되고 있는 법, 음, 이것을 실정법이라고 해요.